나마스떼. 안녕하세요. 꿀요가 꿀빌입니다. 오늘은 허리가 아프신 분들 위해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저도 허리가 다친 적이 있고 아직도 무리하게 되면 허리 아플 때가 좀 있어요. 그래서 허리 통증 위반이랑 탈출하기 위해서 제일 좋은 방법은 허리를 강화시키는 게 중요해요. 특히 옆쪽 근육, 옆구리 아니면 고관절 쪽 근육도 잘 풀어주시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오늘은 먼저 살살 옆쪽 근육을 풀어가면서 이제 허리, 척추를 강화시키는 자세로 같이 한번 따라해 보실게요. 네, 그럼 시작해 볼까요?
우선 매트 위로 무릎 꿇고 앉으신 상태로 소고양이 자세 보신게요. 숨을 들이마시면서 등 당기시고 천장 보신게요. 내쉰 숨으로 복부를 당기시면서 들이마시고 등 당기세요. 내쉬면서 복부를, 꼬리부를 말라주신게요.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들이마시고 복부를 등 당기시고 내쉬면서 등 말라주시고 다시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들이마시고 코를 통해서 내쉬면서 다시 들이마시고. 네, 이제 어깨 살짝 돌리신 다음에 아기 자세로 가신게요. 손가락 세우신 다음에 먼저 정면 보시면서 어깨 눌러주신게요. 다음에 양손도 같이 먼저 왼쪽으로 상체만 보내신 다음에 오른쪽 옆구리 늘어난 느낌 유지해 보신게요. 골반 계속 바닥, 엉덩이 계속 눌러주신 상태. 고개를 들이신 다음에 손 천천히 오른쪽으로 보내시면서 왼쪽 옆구리 늘어난 느낌. 호흡 천천히. 다시 한번 왼쪽으로 가신게요. 오른쪽 옆구리 늘어난 느낌 유지해 보신게요. 다시 한번 손 왼쪽으로 보내시면서 왼쪽 옆구리 늘어난 느낌 유지해 보신게요.
네, 양손 같이 앞으로 가져오신 다음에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손 왼쪽으로 보내시고 오른쪽 옆구리 힘 느끼세요. 다음에 마지막 오른쪽으로도 한번. 손가락 누르신 게 힘드시면 손바닥 내려주셔도 괜찮아요. 앞으로 가져오신 다음에 한번 휴식하신게요. 팔꿈치 내리시고 이마도 바닥. 네. 다음에 먼저 어깨 한번 풀어주신 다음에 다음은 천천히 테이블 자세부터 코브라 자세 바닥으로 엎드리시면 돼요. 발끝 세우시고 골반 천천히 좌우로 하체 한번 풀어주시고 네, 코브라 자세 보신게요. 발등 내리신 다음에 양손 가슴 옆으로 날개뼈 모이시고 팔꿈치도 모이시고 가슴 들어 올리신게요. 들이마신 숨으로 위로 내쉬고 유지하신게요. 팔꿈치로 손으로 계속 바닥 밀으시면서 팔꿈치 접어주시는 게 좋아요. 유지해 볼게요. 다음에 가슴 바닥. 다시 들이마신 숨으로 가슴 들어 올리시면서 내쉰 다음에 유지해 보신게요. 호흡 천천히. 팔에 많이 무리가 느끼시면 팔꿈치 펴시는 게 더 좋습니다. 다시 숙이시면서 다시 한번 들이마신 숨으로 위로 내쉬고 유지해 보신게요. 최대한 등 뒤로 접어주시고 통증이 느끼시면 많이 상체 안 올려주셔도 괜찮아요. 다시 들이마신 숨으로 위로 내쉰 다음에 유지해 보신게요. 날개뼈 등 아래쪽 힘 느끼세요. 네. 상체를 내려주신 다음에 다시 한번 들이마신 숨으로 위로 내쉰 다음에 유지해 보신게요. 가슴 내려주신 다음에 먼저 휴식하신게요. 양손 이마 밑으로 발끝 세우시고 골반 천천히 좌우로 움직일게요. 다음은 양손 얼굴 옆으로 들이마신 숨으로 가슴 다 들어 올리시고 팔꿈치도 펴시면 돼요. 내쉬면서 유지하신게요.
네, 가슴 내려주신 다음에 다시 한번 들이마신 숨으로 천천히 이번에 오른쪽 무릎 옆으로 벌리신 다음에 골반까지 위로 가져오신게요. 다시 한번 상체 들어 올리시고 여기서 꼬리뼈가 더 눌러주고 오른쪽 엉덩이 무릎 쪽 더 한번 눌러보신게요. 골반 옆으로 열어주시는 거예요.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유지해 볼게요. 골반의 열림 느끼시면서 천천히 상체를 바닥으로 다리 모이시면 돼요. 반대로 가보신게요. 왼쪽 다리 옆으로 벌리시면서 무릎 90도로 접이시면 돼요. 들이마신 숨으로 가슴 들어 올리신 다음에 내쉬고 유지해 보신게요. 왼쪽 엉덩이 힘 주시고 유지하신게요. 천천히 가슴 바닥, 다리 모이시면 돼요. 네, 다시 휴식하신게요. 발끝 세우시고 골반 천천히 좌우로. 네, 이번에 양손 앞으로 뻗어주시면서 하체를 계속 바닥. 네, 손만 위로 올려주신 다음에 손 없이 한번 가슴도 들어 올리신게요. 양손 어깨 높이로 위로 바닥. 네, 이번 옆까지 가져오신게요. 손 들이마시고 위로, 내쉬고 팔꿈치 가슴 옆으로 유지해 보신게요. 뻗어주시고 다시 바닥. 처음에 좀 힘들었어요. 그래서 많이 안 올라가셔도 돼요. 들이마시고 위로, 내쉬면서 팔꿈치 옆구리로 바닥. 호흡하기 힘드시면 입을 통해서 길게 내쉴게요. 들이마시고 위로, 내쉬면서 옆으로 뻗어주시면서 다시 바닥. 들이마시면서 위로, 내쉬고 옆으로 뻗어주시면서 바닥. 다시 들이마시고 위로, 내쉬면서 옆으로 뻗어주시면서 바닥. 네. 한번 휴식하신 다음에 이번에 다리까지 같이 올려주신게요. 먼저 반대손 반대쪽 다리, 오른손 왼쪽 다리, 왼손 오른쪽 다리. 허벅지 힘으로 엉덩이 힘으로 다리까지 들이신게요. 다시 오른손 왼쪽 다리, 왼손 오른쪽 다리.
네, 다시 한번 엉덩이랑 등 힘으로 들였다가 천천히 반대로 한번 내리시면 돼요. 네, 계속 반복하실게요. 여기서 허리가 더 당겨지기 때문에 허리의 스트레치 더 깊이 느낄 수 있어요. 네, 발끝 세우시고 한번 천천히 골반 좌우로 휴식하실게요. 네, 이번에 같이 한번 다리랑 손 올리시고 들이마신 숨으로 손도 다리도 위로 내쉬면서 바닥. 들이마시고 위로 내쉬면서 다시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다시 들이마시고 위로 내쉬면서 한 번 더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네. 휴식하신 다음에 들이마시고 위로 내쉬고 바닥. 발끝 세우시고 한번 휴식하실게요. 골반 천천히 좌우로 호흡도 천천히. 네. 다음에 팔꿈치 가슴 옆으로 가져오실게요. 먼저 한번 네, 천천히 코브라 자세로 가슴만 들어 올리시고 네. 다음에 바닥. 네. 다리까지 들어 올려보실게요. 들이마신 숨으로 가슴 위로 유지해 보실게요. 하나, 둘, 셋, 넷, 바닥으로. 다시 한번 들이마시면서 위로 팔꿈치 어깨 높이 정도 내쉬고 하나, 둘, 셋, 바닥으로. 네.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넷, 바닥으로. 네, 한번 휴식하시고 발끝 세우시고 골반 천천히 좌우로. 네, 다음은 <clears throat> 이번에 다리까지 같이 한번 올려보실게요. 들이마신 숨으로 손도 다리도 같이 내쉬고 유지하실게요. 하나, 골반 등 힘으로 유지하신 거예요. 둘, 셋, 바닥. 다시 들이마시고 위로 내쉬면서 유지. 하나, 둘, 셋, 넷, 바닥.
다시 들이마시고 위로, 내쉬고 유지 하나, 둘, 셋, 바닥. 네. 다시 한번 들이마시고 위로, 내쉬고 유지하신게요. 하나, 둘, 셋, 바닥. 네. 다시 한번 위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바닥. 네. 손 이마 밑으로 발끝 세우시고 골반 천천히 좌우로 휴식하시면 돼요. 다음은 꼬리뼈 당겨주시고 그 다음에 등 위쪽 한번 힘 주신게요. 그대로 누우신 상태로 발등 내리신 다음에 천천히 이제 팔꿈치 한번 어깨 밑으로 가져오신게요. 가슴만 들어 올리시면 돼요. 여기서 들이마신 숨으로 꼬리뼈 말라주시면서 내쉰 숨으로 등 당기시고 천장 보신게요. 들이마시면서 복부에 힘 주시고 꼬리뼈 말라주신게요. 내쉬면서 위로 등 눌러주시면서 천장 보시고 다시 들이마시면서 복부에 힘 주시고 내쉬면서 등 당기신게요. 천장 보시고 한 번 더 다시 들이마시면서 복부에 힘 주신게요. 내쉰 다음에 천천히 위로 천장 보시면서 등에 위로 어깨까지 힘 느끼세요. 들이마시고 복부 당기세요. 네, 내쉰 숨으로 이제 옆으로 한번 허벅지 스트레치 보신게요. 오른손으로 오른쪽 발가락 옆으로 잡아주시고 발끝 눌러주신게요. 최대한 뒤꿈치 엉덩이 쪽으로 허벅지 힘 느끼세요. 반대로도 한번 왼쪽, 다음에 바닥. 네, 이번에 여기서 한번 화살 자세 보신게요. 양손으로 발목 잡아주시고 허벅지 올려야 되기보다는 발끝 바닥 쪽으로 당겨 보신게요. 상체만 다리 힘으로 위로 올려주시는 거예요. 유지하신게요. 하나, 천장 보시고 둘, 발끝 계속 아래쪽으로 셋, 넷, 다섯. 고개를 바닥으로 휴식하시면 돼요. 다시 한번 들이마신 숨으로 천천히 발끝 먼저 아래쪽으로 당겨보시고 내쉰 다음에 천장 보시면서 유지하신게요. 발끝 계속 힘 주시면서 잠시만 유지하세요. 다시 바닥. 네. 휴식하신 다음에 마지막으로 다시 가보신게요. 발끝 아래쪽 들이마신 숨으로 최대한 등 접어주시면서 내쉬고 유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고개를 바닥. 네, 휴식하신게요. 이번에 발목 안쪽으로 잡아주신게요. 날개뼈 더 모이시면서 허벅지도 살짝 들어 올려주시고 등에 최대한 힘 주시고 유지해 보신게요. 하나, 둘, 셋, 바닥. 네. 다시 한번 들이마신 숨으로 위로 내쉰 다음에 유지하시고 하나, 둘, 셋, 바닥. 네. 손 풀어주신 다음에 양손 고개 밑으로 발끝 세우시고 천천히 골반 좌우로 한번 휴식하시면 돼요. 여기서 이제 등 쪽으로 누워보실게요. 네, 등 쪽으로 누워주신 다음에 <clears throat> 먼저 양쪽 무릎 한번 세우시고 무릎 천천히 좌우로 움직임게요. 손으로 무릎 감싸주시고 꼬리뼈 바닥으로 누르시면서 좌우로 천천히 움직임게요. 네, 계속 하신게요. 꼬리뼈만 바닥으로 눌러주시는 거예요. 계속. 이제 양손으로 왼쪽 무릎 감싸주시고 오른쪽 다리 길게 뻗어주신게요. 다음에 왼쪽 무릎 발끝 천천히 돌리시면 돼요. 지금 등에 허리 쪽에 살짝 이완시킨 스트레칭하고 있어요. 반대쪽 무릎 감싸주시면서 왼쪽 다리 길게 뻗어주시고 호흡도 천천히 골반 이완 느끼세요. 발목도 돌리시면서 네. 다음에 그대로 누우신 상태로 이번에 양쪽 다리 한번 오른쪽 무릎 접으시면서 왼손으로 무릎 왼쪽으로 눌러주실게요. 오른쪽 어깨 바닥으로 누르시면서 무릎 다 왼쪽으로 안 내려가셔도 괜찮아요. 등 아래쪽에 이완만 느끼시면서 유지해 보실게요.
천천히 등 쪽으로 누우신 다음에 왼쪽 무릎 접어주시고 오른쪽으로 눌러보실게요. 네, 유지하실게요. 등, 허리 아래쪽에 이완 느끼시면서 네, 다리 뻗어주시고 다시 한번 왼쪽 무릎 오른쪽으로 눌러주실게요. 호흡 천천히 허리, 등, 옆구리까지 이완 느끼시면서 호흡도 천천히. 반대로 다시 한번 왼쪽 무릎 오른쪽으로 눌러주실게요. 왼쪽 어깨 바닥으로 누르시면 돼요. 네. 이번에 양쪽 다리 한번 접어주시고 발목 바깥으로 잡으시면서 다리 골반 넓이로 엄지발가락 잡으셔도 좋습니다. 손으로 무릎을 바닥 쪽으로 눌러주실게요. 꼬리뼈 계속 바닥, 어깨도 바닥으로. 네, 골반 이완 느끼시면서 호흡 천천히 잠시만 유지하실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발바닥 서로 붙이신 다음에 골반 천천히 좌우로 휴식하실게요. 꼬리뼈 등 바닥으로 눌러주시는 거예요. 네, 다리를 모여주신 다음에 한번 복부에 힘 주시면서 고개를 들어 올리실게요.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바닥. 들이마신 숨으로 고개를 들이쉬면서 내쉬면서 바닥. 네. 다시 들이마시고 위로, 내쉬면서 바닥. 네. 다리 뻗어주신 다음에 바로 명상으로 진행하실게요. 다리도 풀어주시고 양손 깍지를 낀 다음에 고개 뒤로, 맨 먼저 왼쪽으로 팔꿈치 내리시고 오른쪽 어깨 당겨보실게요. 반대로도 한번 오른쪽 팔꿈치 바닥, 왼쪽 어깨. 고개 다 반대로 돌리시면 돼요. 이번에 양손 같이 고개 뒤로 바닥, 손 위쪽으로 발끝 아래쪽으로 당겨주실게요. 온몸에 힘 주시고 한번 힘 빼세요. 양손 골반 옆으로 가져오시고 손바닥 천장 향하시면서 다리 골반 넓이, 어깨 긴장 풀어주시고 바로 명상으로 진행하실게요.
몸무게 다 바닥, 몸의 긴장 풀어주시고 이마에도 긴장 풀어주시고 얼굴에 미소를 짓는 느낌 잠시만 집중해 보실게요. 오늘 자신을 위한 이 요가 시간에 대한 감사하신 마음으로 조용하게 잠시만 한번 집중해 보세요. 네, 이제 천천히 옆으로 일어나 보실게요. 편하게 눈 뜨시고 네, 오늘 여기까지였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나마스떼. 다음에 또 봬요.